오늘은 이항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숏 레포트가 나와서 오늘 하루 동안에 60% 이상 폭락을 했는데요. 어떤 내용의 숏 레포트였는지 간단하게 좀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항 굉장히 핫했죠. 그동안 굉장히 핫했고 저도 굉장히 큰 꿈을 부풀고 <laughs> 꿈에 부풀어갖고 이항을 좀 샀는데 너무 실망스럽습니다. 오늘 갑자기 이렇게 뒤통수를 맞을 줄은 정말 꿈에도 생각을 못했는데 어쨌든 다들 잘 아시다시피 사람이 탈 수 있는 그런 드론이고요. 드론 택시고요. 뭐 에어 택시라고도 불리고 실제로 시험 운행도 많이 했고 사람도 탑승을 했고 굉장히 feasible하다는 게 알려주면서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던 그런 무인 드론이자 드론 택시이자 사람을 탈 수 있는 그런 택시, 에어 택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국 업체고요. 굉장히 핫했죠, 그동안. 뭐 한 400% 정도, 오랜만 400% 정도 가까이 올랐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 지금 내용이 이렇습니다. 왜 이항이 오늘 떨어졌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이 Chinese Air Taxi Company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오늘 하루 동안에 62.7%나 떨어졌습니다. 오늘 화요일입니다. 정말 놀랍지 않을 수가 없고요. 이 EH라는 ticker명을 가지고 있는 이항이 이제 flying car라는 컨셉으로 굉장히 핫했었는데 엄청나게 떨어졌는데 이 Wolfpack Research라는, 야, 얘는 또 이런 애들도 다 있네요. 이제 Wolfpack도 있네. 전에는 Citron 뭐 리서치, 뭐 일단은 리서치를 붙이는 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이 숏 레포트 만드는 사람들은 연구가 많이 필요한가 봐요. 어쨌든 뭐 이 Wolfpack Research가 숏셀러를 해갖고 그 리포트가 발표가 되면서 굉장히 급속도로 하락이 됐습니다. 이거 와, 이 숏 베팅한 사람은 정말 대단하네요. 좀 부럽다. <laughs> 아무튼 이 autonomous air taxi를 개발을 하고 있었고요. 올해만 450% 정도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 소위 말하는 이게 떡상인데 뭐 테슬라 부럽지 않습니다. 정말 지금까지 올라온 것만 봐도 테슬라 부럽지 않고요. 이거 제가 한번 또 한번 저 자신이 또 똥손을 입증을 하는 건지 좀 잘못 물은 것 같네요. 잠깐 재미 좀 보고 있었는데 아쉽네. 어쨌든 이 elaborate stock promotion을 했다 그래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좀 뭐 고의적으로 좀 stock을 주가를 올리는데 좀 공헌을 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대부분 sales contract 매출들이 대부분 사기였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가짜 매출 양을 너무 과하게 그렇게 표현을 했다 그러고, 이 오히려 이 실제 뭐 회사 가치보다 이 주식 자체를 상승시키는 데 더 관심이 많았다 그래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주로 가짜 계약을 맺어서 주가를 점핑시키는 역할을 했다 그러고요. 그 주인공이 이 상하이 쿵샹 Intelligence Technology라는 그런 회사이고요. 뭐 paper company까지는 아닌데 이 회사가 주 고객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는. 그래서 쿵샹이라고 줄여서 부르는데 쿵샹이 signed sham sales contract, 가짜 매출 계약을 했다 그래요. 가짜 거래 계약을 했다는 거죠. 왜냐하면 실제로 이 쿵샹이라는 사람이 이항의 주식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허위 매매 계약서를 썼다는 얘기죠. Wolfpack Research가 이 시트론 리서치처럼 아마도 숏 보고서 만드는 그런 회사인 것 같아요. Wolfpack은 사실 뭐 늑대 무리 뭐 그 정도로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늑대 마크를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뭐 큰 의미는 없지만 어쨌든 이런 <laughs> 그러니까 게임스탑 이후에 안 하기로 했으니까 뭐 이제는 wolf pack이 대세가 된 건가? <laughs> 아무튼 wolf pack이 이번엔 좀 한 건 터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무시무시하네요. 여기 뒤에 보면은 늑대도 그림이 그려져 있고 이항 a stock promotion destined to crash and burn. <laughs> 이거 너무 자극적이다 진짜. 이항 이 주가의 급등은 crash하고 결국은 다 없어질 것이다. 아, 이거 좀 무섭습니다. 진짜 살벌하네. 살벌해. 굉장히 살벌합니다. 그래서 이 요약을 보면요. 사실 이 회사 홈페이지 Wolfpack Research 홈페이지에 가면은 실제 보고서 전문도 다 읽어볼 수 있어요. PDF로 다운받을 수 있고 한데 우리는 그걸 다 읽어볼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들이 요약을 해놓은 것 중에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한 것만 좀 발췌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summary가 있죠. We conclude that EH 이항이죠. 이항의 관계 그리고 primary purported customer, 이게 주 고객, 가장 큰 고객인 이게 결국은 이 쿤샹이라는 회사를 의미하는 건데 쿤샹과의 그런 관계가 전부 다 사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항의 main customer인 이 쿵샹이 여기서 줄여서 쿵샹이라고 표현을 할 거고요. 실제로는 샹하이 쿵샹 Intelligent Technology라는 회사예요. 뭐 이름은 뭐 그럴싸하게 지은 것 같은데 이 쿵샹이 실제로 허위 매매 계약을 했다. 왜냐면 자신들이 이항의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그들이 투자를 했기 때문에 주가를 끌어올리고 싶었다는 게 결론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 내용이고요. 이 숏 레포트에 결국은 가짜 매매 계약서를 통해서 주식을 올리고자 했다는 거죠. 그런 이해관계가 얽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증거 있어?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증거 있습니다. 이거 타짜에 나오듯이 예, 증거 있어? 증거 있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laughs> 그래서 여기 보면은 three addresses listed on 쿵샹's website. 이 쿵샹의 고객이라 그랬잖아요. 그 고객의 웹사이트에 가면은 세 가지 어드레스가 적혀 있어요. 주소가 적혀 있는데 하나는 쿵샹도 존재하지 않는 그런 그냥 일반 호텔이었고 또 하나는 11층짜리 건물인데 주소가 13층으로 표기가 되어 있었다고 해요. 야, 이런 좀 바보 같은 실수, 이건 좀 너무한 것 같은데 거짓말을 구라를 쳐도 이거는 좀, 아, 좀 어떻게 이렇게 됐는지 진짜 이해가 안 갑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이 쿵샹의 근무자가 오후에 보니까 한 명 있었다 그래요. 오피스에. 약간 유령회사 비슷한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쿵샹은 RMB는 이제 위안이에요. 이게 Chinese 화폐라고 볼 수 있고 이걸 US 달러로 봤을 때 40 million 달러의 pre IPO investment를 했대요. 그러니까 쿵샹은 이 IPO 전부터 투자에 참여를 했기 때문에 이 14 million 달러를 이제 상장 전에 투자를 했고 이항에 투자를 했고 얘가 이제 68 million 달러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뭐 여기서 여기까지 이미 5배 정도를 먹은 거죠. 그래서 먹었기 때문에 그런 이해관계가 있다. 뭐 customer이자 투자자였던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가짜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고 쿵샹은 이 얘네가 이 사인을 할 때 65 million 달러 sales contract을, 그러니까 65 million 달러어치의 이 매매 계약을 쓰기 9일 전에 생성된 뭐 급조된 회사라고 그래요. 이거 뭐 <laughs> 이거 진짜 좀 페이퍼 컴퍼니 같은 느낌이 많이 드는데 이거 좀, 예, 좀, 아, 이거 좀 그렇습니다. 뭐 물론 뭐 사는 사람 입장에서 어쩌면 좀 뒤에서 힘 있는 기업들이 있어서 뭐 예를 들면 그 기업의 타격이 크면 안 되니까 혹시나 해서 뭐 페이퍼 컴퍼니는 아니고 작은 회사를 뭐 컨소시엄 비슷하게 해갖고 뭐 설립을 해갖고 그 회사를 통해서 이런 위험한 프로덕트를 사게 하는 그런 방법도 있기는 해요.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면은 뭐 혹시라도 뭐 이항이 뭐 이렇게 드론을 태워서 뭐 이렇게 운항을 하다가 뭐 이렇게 사고가 나서 사람이 죽었다거나 뭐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사실은 그 큰 모회사는 안 망하더라도 그 작은 컨소시엄 회사만 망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물론 뭐 큰 투자가 들어가기 전에 직전에 뭔가를 만들어 갖고 뭐 할 수는 있을 것 같기는 한데 분명히 좀 구린 느낌이 나기는 합니다. 그래서 뭐 중립보다는 저도 예, 이 레포트 말에 좀 더 의견이 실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적어놓으면 제가 넘어갈 수밖에 없죠. 예, 진짜 좀 위험해 보입니다. 그리고 1.4 million 달러의 현금 자산을 가지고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새로 만든 이 쿵시앙이라는 뭐 급조된 그 회사는 1.4 million 달러의 capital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말도 안 되게 이 매매할 수도 없는 그런 금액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돈이 너무 적은 거죠. 너무 작은 회사가 갑자기 큰 매매 계약서를 한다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을 거라 얘기를 하고, 게다가 nonetheless 쿵샹은 another RMB 30 million, 이게 US 달러로 4.3 million 달러의 contract을 더 추가로 4개월 후에 또 추가 계약을 했다 그럽니다. 아, 그래요? <laughs> 좀 사실상 이 추가된 계약 금액만 해도 1.4 million의 유동자산밖에 없는 회사가 4.3 million 달러를 추가로 계약을 했다는 거는 좀 의심스러울 수밖에 없죠. 그런 부분이 있고요. 뭐 100% 이게 잘못된 거다라는 기보다는 분명히 이상하다는 거죠. 이상하긴 이상합니다. 그래서 first purported sales agreement between 이항 and 쿵샹 provide, 처음에 계약을 했을 때 이 쿵샹에 제공하기로 했던 per price 단위 금액이 21.5 million 달러였다 그래요. 아니 에어택시 한 대에 이게 원화로 치면 뭐 215억 원 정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비싸다면 비싸고 싸다고 하기는 좀 힘들고, 예, 비싸긴 비싸네요. 예, 그래서 뭐 한 여객기 이상의 금액인 것 같은데 뭐 보잉 중에 가장 큰 거 사도 이 정도 금액은 더 할 것, 이 정도 금액보다는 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뭐 얘가 대량 생산하는 업체는 아닐 거라고 생각하니까 뭐 프로토타입이고 굉장히 rare하고 정말 부잣집 사람이 뭐 한두 개 좀 사서 약간 뭐 홍보용으로 쓰겠다 뭐 그런 거면은 이해가 안 가지는 않지만 근데 문제는 이 4개월 이후에 뭐 다시 계약을 할 때, 두 번째 계약할 때는 얘를 99% 가격을 할인을 해갖고 2억 1,500만 원에 팔았다 그래요. 아, 그래서 이 뭐 판매 대수나 이런 것들은 뭐 정확하게는 지금 안 나와 있는데 어쨌든 단위 금액이 뭐 1대 100으로 100대 1로 갑자기 줄어들었다는 거는 조금 의심의 여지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게 100% 뭐 아무래도 이렇게 숏 리포트를 쓰는 사람들은 분명히 자신들의 유리하게끔 썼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어디까지가 이게 진짜인지는 조금 생각은 해봐야 됩니다. 어쩌면 뭐 계약 건수가 많아져 갖고 또 뭐 언제 납품을 하느냐에 따라서 뭐 대량 생산이 어느 정도 진행이 돼서 뭐 100분의 1이 됐다라고 하면은 뭐 그렇게까지 완전히 완전한 구라는 아닌 것 같긴 한데, 근데 뭐 뒤에 뭐 나머지 내용들을 보니까 뭐 SEC에 뭐 confidentially 몰래 가격을 다시 수정을 해달라고 요청을 했다는 그런 기록도 있고, 아무튼 좀 뒤끝이 그렇게 좀 깔끔하지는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게 진짜냐 아니냐를 떠나서 현재 주가는 분명히 큰 타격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하루에 62%가 떨어진 게 말이 됩니까? 지금 120, 오늘 아침에만 해도 120% 하던 게 갑자기, 예, 불과 2시간 만에 지금 60%가 날아갔어요. 오늘 산 사람들 진짜 배가 아프실 것 같은데, 아, 진짜 안타깝습니다. 저는 할 말이 없네요. 이거는 예, 뭐 사실 여부를 떠나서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이항은 원활한 IPO 상장을 위해서, 이게 한 1, 2년 된 것 같은데 IPO 상장을 위해서 또 그리고 다른 이해관계 때문에 주가 상승이나 매출 조작의 혐의는 아무래도 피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진짜든 아니든 일단 문제가 되는 거예요. <laughs> 지금 상황을 봤을 때는 굉장히 좀 안 좋아 보이는 게 사실이고, 아무리 기술력과 제품력이 분명히 받쳐주는 것 같아요. 실제로 운항을 하는 걸 많이 봤고 demonstration이 굉장히 잘 되는 회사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미래성도 좋다고는 생각을 하지만 이런 스캔들은 이렇게 하루아침에 갑자기 사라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건 좀 타격이 저는 크다고 생각해요. 울프팩 리서치가 얼마나 자세하고 정확한 내용으로 리포트를 썼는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저는 이 상황은 그냥 하루 이틀에 갑자기 V자 반등을 하고 다시 살아날 거다라고 기대하기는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비록 뭐 엔진이 없었던 그런 니콜라 깡통, 예, 트럭보다는 뭐 그래도 좀 나은 상황이긴 한데 좀 안타깝지만 저는 좀 조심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리스크 관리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아무래도 내일 아침에 좀 눈물을 머금고 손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뭐 다음번에 또 다시 좋은 날이 올 날도 있겠지만 이거를 길게 버티기에는 조금 멘탈이 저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죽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뭐 판단은 예, 알아서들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이런 리포트가 있었다 이런 것들을 좀 참고해 주셔서 좋은 투자 결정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